안돼, 가지마 미친놈들아! 야! 가지마! 하이요.
Hi.
야, 이거 이제 갈 때는 무기 가져가야겠다. 이거 수리하다가 동물한테 다 죽네.
곰이 무조건 스폰이래.
아니,
이번에 이번에 너무 많이
내 느낌에는 세 명 이상 같이 다니면 돼. 세 명.
하단 세 명, 하단
세 명 이상 가면 돼.
가리기 싫어요.
하단 세 명.
한 명, 선착순 한 명. 밑에 선착순 한 명, 파미.
야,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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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밑에 세 명, 밑에 세 명.
가요 가요.
여기 밑에 세 명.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이거 먹자. 먹고 가자.
여기요.
다 먹으세요.
여기요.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니까요. 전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하단 하단. 아 여기 여기 여기.
예.
어디 어디 남는 거 주세요. 저 인벤 없, 없음.
여기, 여기. 선생님 밑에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개니 어 뭐야, 네 명이에요?
우리 상자 네 개.
내가 발견했는데?
야, 이거 동물 잡자. 야, 이거 동물 잡자.
아무것도 없는데? 맨손으로?
맨손으로 가능. 맨손으로 가능. 가부리면 가능.
불쌍해.
배고파 배고파.
아, 아파.
올라가자 누나 이제. 이제 진짜 올라가야 되는데.
발전소 어디야? 발전소 어디야?
발전소 여기야.
나눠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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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나눠 먹자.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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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눠요.
와, 고기 갖고 튀는 것 봐. 와.
오케이 갑시다.
없네.
하나 둘.
나눠드려요?
넣어놨음.
오케이 오케이.
연료 두 개 넣음.
여기요.
나도 넣음.
부품 하나 기름 하나 넣음.
눈꽃 배신자 착한 척함.
죽여버린다.
<laughs>
나는 가방을 한 번도 못 만들어봐서 이게.
나 요리 좀.
하나 줘 빨리. 너 가죽 몇 개 있어?
나 하나밖에 없어 가죽.
아,
그럼 그거 줘. 자기가 못 만들잖아.
하나밖에 없어.
어차피.
두 개면 줄게.
아니 내 만들자고 좀.
두 개면 줄게. 왜 그래?
나 두 개라니까.
우리 후추님 어차피 톱니바퀴 없잖아요.
마피아야?
우리 톱니바퀴 파밍하러 가자. 선행아. 후추님 톱니바퀴 파밍 갑시다.
어?
파밍하러 갈 사람
어, 오케이, 같이
오케이 오케이 넣어줘.
위쪽 위쪽 파밍할 사람
가자.
가죽 좀 넣어줘 선생아.
나오세요.
가자, 같이.
다준이 가실 거?
오케이, 여기 오래 걸리니까 가자.
아, 이거 돌만, 돌만 넣고 올게요.
에이,
아, 가자.
아야, 저 다주 누나, 다주 누나 뭔가 계속 계속해서 뭐만 하고 올게, 뭐만 하고 계속 파밍 못하러 간지
갑시다.
안 만들고 싶은데.
계속이거든요?
버리고 셋이 가죠.
버려, 버려, 물어가자.
버리고 셋이 가죠.
에.
나왔으면 만들어야지.
버리자, 버려.
껴주세요.
누나 의심하는 건 아니고 그냥 버리자는 거였어.
아니 선생님 어디 갔어?
잠깐만요. 저 이것 좀 열고 갈게요.
얘네 어디 갔냐?
<laughs> 구라지.
이거 뭐야?
어디 하세요?
발자국 쫓아가면
이거 뭐야?
몰, 몰라요.
구라라고요. 이, 이거요?
위로 간다 했는데?
이거 뭐,
위로 가면
웬 다리가 있네?
뭐 탈출할 때 쓰는 건가 본데요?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탈출할 때?
오, 오케이, 그럼 나이스.
아니 후추님, 남 만들고 가자고 한 게 잘못입니까?
아이, 예? 아니.
근데 다주님, 아니, 양띵님, 저 남 만들고 가자가 게임 시작부터 계속까지 하는 계속 하는데 이상하지 않아요?
어 여보 뭐야?
다 들려 이 자식아!
그거는 못해요.
이거 동시에 해야 된다고 뭐 그런다던데?
또 동시 동시.
아니 선행아 나 그거
아 여기 털었어 이미.
네.
나도 음식 만들어 와야겠다.
포기하세요.
여기 이미 털렸는데 아래로 일단 내려가 보죠 저희. 아 이거 여기 있네 하필이면 또 씨.
이거 이거 데리고 갈까 우리?
하이요.
아니 밑에 아직 확인 다 안 했는데 파밍할 거 있나 보자.
Hi.
어 그래 갑시다.
산딸기 캐도 돼요? 아, 나 고기 있다.
상당히
네, 계세요, 계세요.
아, 고기 있어요, 고기.
지금.
여기 좀 추워요.
아 선, 선행이 선행이 제일 이상하. 가죽
<laughs> 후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지금 선생님 그 가죽 하나 안 준 슬로우 스노우볼 굴러가거든요. 저 같으면 줬어요.
아니 아니 가, 저, 아니 왜 자기가 가져야 돼 왜?
후추님 하나만 더 있으면 가방 만들어서 제가 준 거였거든요.
아니 개트롤인가 진짜?
<laughs> 칭찬인데요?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제가 준 거였어요.
개라고 내가 한 삼만 번은 말했어.
아니 후추님이 그럼 뭐 양보하세요. 두 개 줘요 선생님.
화나게 하는 거 힘들거든.
아니 여기 뭐야 여기 왜 아무것도 없어 이거.
근데 어디 있어요, 삼식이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이거 어디 가는 길이야?
아니 저도 이거 어- 아니 저도 찾아본다고 간 거였어요.
몰라, 어 여기 거기 아니야?
뭐 없나? 뭐야, 이거?
나중에 수리할 곳? 어?
어 뭐야?
야 개이득인데?
어, 뭐가 있다.
야 뒤에 늑대 님들 뒤에 늑대.
아, 앞으로 가야겠다 그러면.
어, 이게 뭐예요?
저거 양치기다 양치기. 저거 양치기 손전이 거짓말하는 거야. 늑대 있다고. 저거 세 번, 세 번째 믿으면 돼.
저 저 추워요. 저 추워요. 저 먼저
왜 드세요?
어 여기 있는데 근데 여기 있다.
추워요.
야야야 다주.
아, 왜 뭐 하세요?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만 먹고 감.
아, 씨, 죽여버릴 거.
어 이거다 이거 이거
아 세상에 나 쓰레기야. 아 죽어요 죽어요 나 죽어요.
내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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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요.
아 진짜 죽.
뭐야?
뭐야 안 들렸어요? 제가 너무 빨리 했나봐요.
하나만 하나만.
아니
아, 저 살려주세요.
기다려야 돼. 내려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또라인가?
가죽 들고 있어.
또라인가?
다 들리거든요. 또라이냐고?
또라이냐?
후추.
누가 내 약초 먹으래? 죽여버리고.
아, 저 진짜 아니야.
죽여버릴까?
저 진짜 금방은 실수해. 보세요 진짜로. 당신이 살리면 마피아 아니라고 말할게요.
이거 나 음식 먹고
나이스.
마피아 아니군요 당신. 같이 가야 되겠네. 가야겠다.
발전소에 뭐 필요했죠?
집 가야겠네.
저 못 보고 왔는데? 안 보고 왔는데?
나 칩이랑 톱니바퀴 들었어.
이거 날고기 먹어도 괜찮나? 체력 깎이는 거 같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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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왜 왜 왜요?
안돼 안돼 날고기 먹으면 피 깎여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이따 가, 저 이따 갈게요.
없어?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어?
나 먹을 거 이미 다 먹었어.
아니 없냐고.
어, 다 먹었어. 없어 없어.
아니 배고프냐고.
아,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아, 오케이.
칸 비우려고 먹은 거라. 가죽만 이제 더 있으면 빨리 그거 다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 나 이거 그냥 파이.
이거 먹으셈. 나 이거 피는 있어. 피. 피 여기 이거 먹어. 나 어차피 남 만들어서 괜찮.
우와, 핫파이 쫀다.
아니 나 이...
핫파이 뭐야?
아 파이 내가 그거 버, 버렸어 그냥. 다른 거 들라고.
저 먹으면 안 돼, 삼식님? 저
그럼 내가 어 나도 먹으면 안 돼?
나 그게 없는데, 캠프파이어가?
먹어 먹어 먹어. 아니 나는 배고픔 차 있어가지고.
아, 그럼 나 그냥 너가 먹어, 너가 먹어.
감사합니다.
나 집에 빨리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 가자. 이거 가자. 한번 갔다 와야 될 듯.
지금 개 추워서 빨리 가야 됨. 나 톱니바퀴 여섯 개 챙겼거든?
야 무태야 나 진짜 아니야. 나 파이 양보하는 모습 봤지?
아, 누나 그냥 원래 의심한 게 아니라 오래.
진짜 아니야.
어야! 누나 이거 내리고 가자 얘들아.
어?
여기 집이랑 연결되는 거야 이거 내리면. 오케이 누나 그거 해. 내가 이거 할게. 여기로 내려가면 집이야.
개꿀?
이 문도 열리나? 오, 집이야, 집이야.
오 개꿀.
집이랑 개 가까운 거야 이거 이러면.
야 이거 삼식, 삼시가 오고 있어?
그러게 삼식이 어떡하지? 근데 내가 삼식이를 봐주기에는 누나 저기 왼쪽이 오른쪽이 늑대 있다.
야 늑대 위에 늑대 위에 늑대 위에 늑대 눈 마주치지 마.
개조심. 잠깐만. 어, 이쪽 맞다. 이쪽이다.
어 야 여기에 이거 있는 거 기억?
오케이 오케이. 더블유에스 방향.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가자, 가자.
어디야 어디야? 어. 뭐뭐 남았다고?
위로 가자, 위로, 위로, 위로.
여기, 여기, 여기가 발전소.
했다.
근데 파밍해야 돼.
무적이다.
나무랑 배가 배고파.
위로 가자, 위로, 위로. 위로 가자.
Berry berry strawberry 먹어야 됩니다.
삼식님 오른쪽으로 가시면 있어요.
위쪽으로 가자, 위쪽으로.
갑니다. 나, 나 추워, 나 추워!
저 밑에 저 더블유 중간 쪽에 하나 있는데.
추워!
빨리 가야 돼. 나 진짜 피 너무 없어.
저, 저, 저랑 파밍하실 분.
야, 집이다. 집이 너 죄송해요. 제가 지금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저 지금 피, 피 반.
발전소 어떻게 해요?
지금 캠프파이어를 다 채우고 가야 돼서 시간이 좀.
수리 못했는데.
야, 캠프파이어 다 채워 나갈 수 있어요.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야, 이거 톱니바퀴 내가 팩에 넣는다.
그냥 발전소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좋은 의견. 제가 챙길게요.
오케이, 나 우선 따뜻함은 다 채움.
오케이. 나 이것만 넣고 약초 좀 캐서 먹을게.
오케이.
구호품 만들어야 될 것 같아. 피 너무 없다.
이쪽으로 오실래요? 요 밑에 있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뭐 파밍하는 거야?
오케이, 나이스. 톱니바퀴 지금 두 개 남았거든.
예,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아, 나 톱니바퀴 근데 세 개 있는데 어차피 연료 없으니까 내가 톱니바퀴 연료 채워지면 넣을게.
한 명 더 오실 분. 한 명 더 오실 분.
아니야, 다, 다 했어, 다 했어.
나 가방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거 다 했다고?
다 했다고?
어?
다, 다 했는데? 어, 다
여러,
일단 다음 거 보고, 다음 거 보고.
했어.
아, 구조표시 중에 아까 우리 갔던, 우리 딱 네 명 갔던 그곳 아니에요?
여러분들.
거기에
여러,
어, 근데 이게 랜덤으로 있는 것 같아.
뭐가 있었어?
랜덤으로. 세 개 중에 랜덤.
아, 거기, 거기 아닌가? 근데 거기가 딱 그, 그런 게 있는 곳이어서.
여러분들 저 밑에 파밍이 있다니깐요?
아, 네, 이거 템만 두고 갈게요. 저 이거 남은 것들.
저 두고 가세요. 저 두고 가세요. 저 약초 캐고 갈 거라서.
이거 의심당하는 거 아니겠지 설마?
마피아죠, 루태님?
너냐?
아니요.
여기 계신 분들 밑에 있는 거 세 개 그거 하나만 열죠.
네, 네.
어, 야,
어, 위에 있다. 열두 시야, 열두 시.
어, 저기부터 갈까요?
뭐야?
저기부터 갈까요?
어, 저, 아니 저게 확인이 되는 거야?
아, 근데 무,
어, 저기 누가 누가 열었으면 열면 확인되는 거야. 누가 연 거야,
근데 저기 지금 가면은 곰 있을 수도 있어서 저기에 한번 파밍 열어서 총이라도 찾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래? 바로
저는 같이 가요. 잠깐만, 저 요리하고 같이 가요.
제발 누구 좀 따라와요.
갑시다, 같이 가서 파밍 한번 해줘요.
서넹이 버리고 저희 네 명
일로 와요. 파밍 한번 해줘요?
모르는, 양띵님이 아는 위치면 거기 저희도 하나 봤거든요. 혹시 거기 아니면 또 거기까지 가요 저희.
오케이.
요쪽에 요쪽에 하나 있었거든요.
발자국 소리 들린다. 왼쪽에 뭐 동물 있나 본데?
저 아니에요?
아닌데? 뭐, 뭐 잘못 들었나 봐요.
어, 누가 열었나?
어, 나도 뭔가 들은 것 같아.
누가 열었나 봐요.
아니요. 그러면 여기 근처에 하나 있어요.
여기 약초 있다.
님, 일부러 시간 끌라고
어, 그거 그 저랑 저랑 그거 본 거 같은데 루테님이랑 저랑 똑같은 거? 삼식님 마피아신가 봐요. 쓸데없이 의심하는 거 보니까.
이쪽 아니라는데요?
그쪽 아님, 그쪽 아님, 그쪽 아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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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마피아시죠?
위로 가야 돼, 위로.
<laughs> 양띵님, 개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로.
예. <laughs> 저 삼식님 개소리 좀 하지 마세요, 진짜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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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인 생각인데 뭔가 서넹이 마피아 같거든요. 근데 갑자기 개인적인 생각인데 서넹이가 뭔가
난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
같이 가요. 님들, 님들 어디였어요?
발자국, 발자국. 눈에 검은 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톱니바퀴랑 이제 이거는 가방 어쩔 수 없다. 가방 포기하고.
이거였나봐요. 이거였나봐요.
네, 이거였을 거예요.
다 오픈했는데요?
공개딱 이거라서. 근데 삼식이가 저는 저는 하나밖에 못 열었습니다, 상자.
저거- 아니 저 어차피 인벤이 없어서 몇 개 못 집어요.
저는 연료 세 개, 칩 세 개.
아, 오케이.
근데 이거 아까 고칠 때는 아니 저거 제가 저번에 고칠 때는 재료 필요했는데 또 그 전판에 고칠 때는 또 재료 안 필요했거든요?
세 개 했어요.
뭐지?
그게 누가 넣어준 거 아니에요? 자, 지금 다주 삼식 양띵 루태에 있는데 같이 갑시다.
예, 집으로 가면 돼요. 집으로 가면 돼요.
오케이, 확인, 확인. 고고고고고.
나 길 여기 맞아?
아니, 좀 더 이쪽으로 가서 가야 돼요. 자, 여기서 한 명이라도 떨어지기만 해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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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가죠. 왼쪽.
오른쪽 오른쪽.
어디 가요? 근데
집 위치가 여긴데 왜 그래요?
아, 집 간다고요? 구조 고치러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추위, 추위.
고치러 가는 거 아니었어요?
네.
아, 추위 채워 가려고?
아, 눈꽃님 저희 집 있어요?
저 집에 저 집에 들어옴.
구조표지등 가자, 구조표지등.
어, 구조표지등 가야 돼. 고칠 게 많아.
우리 찾았어 구조표지등.
형!
N쪽에 있어.
필요해 재료?
N쪽에 있어.
재료 뭐 필요해?
몰라, 그거 수리하다가 늑대한테 맞았어.
하다가 그
아, 이번 배신 이번 배신자 노잼이네.
다 같이 가자.
때리지도 않고. 이번 배신자 노잼이야.
야, 이거 파밍 좀 하자.
이번 배신자 개노잼.
총 오지게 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나 때는 막 총 쏘고 그랬는데.
어? 어떤 사람이 양띵 언니 말 듣고 멈춰가지고 주변을 둘러봤어.
어, 그리고 저 트랩 들고 있는 애 누구지?
아니야, 난 뛰고 있거든.
그럼 양띵인가봐.
없음 비었음 비었음.
여기 트랩 들고 있는 애 누구야 얘?
여기야?
그거 기계재료.
저거 톱니바퀴 트랩 아니고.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아, 아니구나.
와, 얘네 잡고 싶다. 하.
잡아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얘네한테 피 까일 수 없어. 지금 코앞이 고지야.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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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이쪽으로.
야, 왜 다른 사람들 안 오냐?
늑대 늑대
야, 늑대 늑대 늑대. 자, 자.
늑대,
여러분 늑대 늑대. 자, 드세요 드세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서로 때리는 거 조심.
네.
제가 때릴게요, 제가 때릴게요. 오케이, 늑대 하나 컷.
나를 왜 때려?
나이스. 야, 도망간다 저거.
위에 위에.
Good.
야, 고맙다.
곰이다.
곰도 잡을 수 있어. 우린 사람이 많잖아.
야, 곰도 잡아야 돼. 곰도 잡아야 돼.
오케이, 양띵
이거 내가 몰래 들어가서 수리할게. 이거 내가 수리할게.
오케이.
어.
곰컷, 곰컷 한 대 남았을걸? 어, 저 때리지 마세요.
됐다 됐다.
수리해 수리해 수리해.
지켜줘 지켜줘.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가까이 오지 마.
야, 왼쪽 위에 곰, 왼쪽 위에 곰, 왼쪽 위에 곰, 왼쪽 위에 곰.
곰 잡아, 곰 잡아.
오른쪽 위에 늑대, 오른쪽 위에 늑대. 저 피 반, 피 반, 피 반.
루태 잠깐 빼봐. 루태 잠깐 빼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늑대 하나 컷.
곰 한 대, 곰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여기 늑대, 늑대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이거?
아, 아, 잡아, 잡아, 잡아.
아, 나
이거 콩콩이 계속해, 콩콩 계속해. 야, 야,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힐탐 좀, 힐탐 좀.
나이스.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무전기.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야 돼.
집가, 집가,
집에 가, 집에 가.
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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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가.
피 완전 없어. 다주 언니 내 뒤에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야, 내가 내가 대신 맞을게. 야, 저기 다리야. 내가 맞을게.
집으로 뛰어, 집으로 뛰어.
당신
늑대 한 대, 늑대 한 대.
이거 분명 스위치 내리는 사람 있을 것 같다. 이거 보고 가야 돼, 다 같이.
어, 뭐가 뭐가 뭐가.
내리는 사람 분명 있어. 조심.
배고픔은 괜찮을 거고.
이거 그럼 음식 필요 없는 거야?
추워요.
아, 음식이래. 뭐 이거
장작 장작 있는 사람.
집에 가서 음식 좀 줄 사람.
우리 집 어디야, 훈아?
이쪽, 이쪽, 이쪽.
오씨, 양띵이 겁났잖아요.
예?
양띵님 저 앞에서 나태지 마세요. 무서워요.
예.
근데 재료가 필요가 없었네? 이 기준을 모르겠네. 재료가 필요하고 안 필요하고.
아, 무전기 상자인데. 아, 씨, 갖고 싶은데.
형 가져가야겠다.
왜 아무도 무전기를 안 열지?
네. 집 어디에요?
요 밑쪽이야, 밑쪽, 밑쪽.
탈출 탈출자람
가자, 가자.
콩콩님 이거.
확인 확인 확인. 먹게 먹게 먹게. 가자.
접근하는 거 바로 가도 될 것 같아.
구워서 줄게.
나 나 봐, 나, 나 지뢰! 나 지뢰!
어떻게 해 이거?
지뢰!
어디야?
불어?
여기 여기.
아, 무전기 전파방에 뭔데?
전파방에 전파방에 확인. 진짜 찌질하다.
괜찮아.
혹시 그거 그게 있는 사람 어 있다.
먹을 거 있는 사람.
아, 누가 더럽게 다 던져놨어. 인벤토리 안 넣고.
루테임 루테. 약초 구해야 된다. 아, 나 피 없다.
저희 이제 탈출 차량 쪽 가야 돼요.
나 왜 약초 좀.
탈출 차량 가야 돼요. 약초고 뭐고 빨리 가야 돼요.
가요, 그럼 가요.
어디? 어디야?
이리 와요.
왜 속삭이면서 얘기해요?
뭔가 다주님이 의심스럽거든요.
아, 그래요? 믿기지 않는 소리, 미친 소리 하나 해도 될까요?
뭔데요?
네, 따라오세요.
난 당신이 의심스러워요.
<laughs> 당신이 제 거 뺏어 먹었잖아요.
아까 거기 위치로
저는 동기부여가 있었다고요.
아닌가?
아니, 아니 지금 속삭이면서 얘기해가지고.
이 방향인 것 같은데? 거의 다 왔어. 삼식님 오고 있어요?
양띵님, 저 너무
네, 저 지금 가고 있어요. 그 맵 보면서.
오케이.
치료약, 치료 가능할까요?
아, 쟤네 갔다.
잘 있어라.
안돼, 가지마 미친놈들아! 야! 가지마!
삼식 양띵 배신자.
야, 우리 좀 떼어줘.
야, 삼식이가 때린다. 삼식이가 총 쏜다.
야, 삼식 양띵 배신자야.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삼식 양띵 배신자야.
야, 삼식 컷하다. 삼식 컷하다.
아, 나 토한다, 나 토한다.
삼식이가 총 쐈어. 다주랑 삼식이가 총 쐈어.
삼식이 죽여야 돼.
뭔 개소리야!
그 갈색 옷.
야, 누가 봐도 우리가 독 걸려 있고 네가 개소리라고 하는데 너지.
아, 나 죽었어.
아, 나 토해, 나 토해.
다주랑 살려주면 돼. 살려주면 돼. 삼식 때려, 삼식 때려, 삼식 때려. 삼식 컷 대, 삼식 컷 대. 이길감이야.
아니야.
서넹이가 저 쏴서 그 저도 구경하고 있어요.
불안하지 마.
재밌냐?
너 그래서 일찍 얘기했겠지.
재밌냐?
누나, 여기 있어요. 제가 저거 무전기 누르. 근데 추운데? 누나 일단 내가 누르고 올게요.
아유, 인육도 있네.
이거 무전기 누르고 와야 돼. 그래야 갈 수 있어.
누구야?
와, 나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미 갔어 비행기.
피카소 다시 불러야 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맞아?
피카소 다시 불러야 돼 다주 언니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추워.
나 추위가 없어.
추워.
만약 내가 죽더라도 날 버리고 가.
나도야. 아 나도 죽어 양띵. 내가 처음에
고마워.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피를 줬어.
어디지? 표지판이
나쁜 나쁜 삼식.
내렸어.
삼식 나쁜.
아 마피아 새끼가 나를 죽이나봐.
아 근데 이거 집 가도 추울 텐데?
집 와, 아니야 집에 장작 있어. 집에 장작 있어. 와.
아 오케이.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저게 다시 풀려?
간 거야 얘네들이 먼저.
떠나서 그런가 봐 먼저.
야 후, 아니야 내가 보기엔 후추님 후추님이 저거 부신 거 같아.
부셨다고?
아 추워.
그 배신자가 부실 수 있잖아. 그래서 가서 후추님이 부신 거 같아. 후추님 없잖아 지금 여기. 아까 탔던 사람 콩콩이랑 눈꽃형이었거든?
근데 이거 양 이거 진짜 미안한데.
뭐야 왜 피가 안 차냐?
왜?
뭐 나라고 하려고?
추방해야 돼.
삼식 죽였어 우리가.
삼식 죽였어.
이거 양 다주 언니 알지?
삼식 죽였어.
양띵이야 이거 추방해야 돼 양띵.
뭐야?
아닌데? 삼, 나랑 같이 양띵 누나가 삼식 죽였는데?
어? 아 그래?
언니가 나 지켜줬어.
아 그래? 아 미안 쏘리.
야 서넹 추방해야 돼. 이거 서넹 선동질한 거야.
아니 아니 진짜 아님 진짜 아님.
죽일까?
저는 다주 언니한테 계속
일단 일단 날씨 좋음.
이거 표지등부터 다시 또 수리하러 가야 돼 다시.
일단은 피 채우고 가자. 나 피 없다.
어 나도 나
이거
이거 치워 이거 치워.
나도.
우리 그 나 치료 우리 재정비하자. 다 재정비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이거 무조건 같이 가야지. 저 고치려면
라디오 부르면 되지 않나?
아,
라디오를 못 켜요. 저기 후추님이 표지등을 고장낸 것 같아요. 위에 거.
아이씨.
원래 라디오만 켰으면 됐었는데 표지등을 고장낸 것 같아요.
야, 루태야.
먹고. 예.
같이 다니자. 나 쟤네 못 믿겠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누나 다 데리고 가야 되는 게 또 가면 늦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 데리고 가야 저희가 하기가 편해요.
오케이.
다들 될 것 같은데 파밍.
칠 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빨리 가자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어?
고고.
한 번만 더 먹고, 한 번만 더 먹고.
<laughs> 줄게 줄게 줄게. 내가 줄게.
오케이 오케이. 가서 주세요.
여기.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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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워 먹어야 돼가지고. 서넹아 이제 가야 돼.
네?
더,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안 돼.
네, 근데 약초가 없어요. 요리하고 가자.
아니, 우리가 맞아주면 되니까 가야 돼 가야 돼.
그럼 나 요리하고 가자.
다주 누나 어디 있어? 다주 누나?
나, 나 여기 위에 있어. 나 가는 중.
누나 이제 가야 돼. 이제 더 이상 시간 없어.
어, 나도 요리만 한다. 배고픔이 영이야.
아니 저 주세요 하나.
아, 맞다. 혹시 제가 먹어도 될까요?
네? 안 맞다요? 아 오케이.
저도.
먹으세요 먹으세요. 저 피. 근데 나, 나도 풀피가 아니거든. 좀 거- 무서워하긴 해야 돼. 가자 가자. 시간 진짜 없어.
가자, 가자.
더 이상 없어. 빨리 가야 돼.
알겠어.
그리고 후추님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후추님이 어디서 총 들고 나타날 수도 있거든?
와, 힐.
어? 감사합니다.
어, 조상님 감사합니다.
야, 누가 여기 오픈했다.
어, 그러면 죽은 사람이 있다는 거야?
바로 앞에 거.
아니야, 후추 내가 보기엔 후추님이 배신자고 구조 표시등, 표시등을 부신 것 같아. 그래서 올라가면 후추님이 있을 수도 있어.
오, 그럼 개소름 개소름.
어, 그래서 후추님이 갑자기 총 쏠 수도 있음.
그럼 서넹 딱이. 서넹 죽여도 돼요 그러면?
아니 아니. 나 진짜
서, 아니, 너는 그냥 정의롭게 죽이는 거야 그냥.
아, 서넹 오케이, 서넹
너는 너는 같은
아니, 아니,
너가 어, 야, 삼십 개 효과 걸었다.
생존자도 어?
아, 마피아가 괴롭힌다.
의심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도 길 있던 거 맞죠?
어디가? 다리
저기
우리
건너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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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표 있는데 여기.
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아, 맞아 맞아?
표시등 아까 다시 키러 가야 돼.
아, 느낌표가 있구나. 다행이다.
아.
잠깐만. 조심 조심. 근처에 많을 수도 있음. 늑대랑.
오, 따뜻함.
내가 고칠게.
어, 어.
아, 고기 없나 여기?
야, 활성화 바로 됐다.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돼.
집에 가서 그것만 하면 돼.
왜 어두워 이거?
어, 나 화면 왜 이래?
그니까.
어, 난 안 어두워.
아까 어두워졌어 저기.
어, 너 똑 빨랐나 보다.
어, 뭐야?
빨랐어.
어?
야, 괜찮아 괜찮아. 가 가 가 가 가. 나 집에 가서 먹을 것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야, 야, 수리 또 해야 돼. 수리 또 해야 되는데?
야, 저 근처에 있나 보다.
아.
야, 후추 컷 해야겠다.
야, 루태야.
나 혼자 해야겠다. 양띵 바로.
야, 양띵 누나 어디 갔냐?
루태야, 너 독감형 되는 김에 네가 또 하면.
야, 오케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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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생할게.
오케이, 오케이.
어, 오빠가
이거 둘은 집 가, 둘은 집 가. 나 버리고 둘은 집 가서, 둘은 집 가서 그거 해. 야, 후추 여기 있다. 야, 후추 컷해. 후추 여기 있다. 후추 총 쏜다. 후추 총 쏜다.
후추 어디?
아니야, 둘은 가, 둘은 가. 아, 아, 야, 잡고 가자, 잡고 가자. 편하게, 편하게.
갖고 가.
잡고 가.
후추님 총알 많이 없어가지고 아마
아, 총알 없다. 야, 총알 없는 거다. 잡아, 잡아, 잡아. 나 토하고 있어가지고.
됐다. 내가 호출한 걸 애들이 알 거야. 얘들아, 빨리 뛰어와. 사 분밖에 안 남았어. 단 한 번도 탈출해본 적이 없는데.
상담하면 되나?
어, 어, 나, 나 너무 무서워, 언니. 어떡해.
아, 나 지금 오줌 쌀 것 같아. 다리
양띵! 양띵 와있어?
이거 자전거 없나?
이거 탑승하기 바로 꾹 눌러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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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야 빨리. 탔어? 야, 후추 죽이고 와. 후추 죽이고 와. 둘이 후추 죽이고 와. 서넹이 살려요 누나. 서넹이 살리기 버튼, 이 버튼. 오케이. 그리고 그냥 타, 그냥 타. 자, 가, 가자!
후추 봐라! 야, 잠깐만, 후추 봐라! 저거 후추 봐라! 후추 봐라!
야! 안돼, 저기 네 친구 시체 있으니까 가서 같이 놀아. 와, 살았다. 와, 대박이다.
Shut up.
아, 누나 처음에 사실 누나 의심했어. 미안해.
괜찮아, 나도 너 의심했어.
자꾸 남 만들자고 빨리 좀 가자니까.
내가 손이 느려 미안해.
어, 너무, 나 쉴 뻔했다, 진짜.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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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런이었다, 빌런.
우와, 탈출했다. 처음이다. 우와.
다 탈출, 다 탈출, 다 탈출. 전부 다.
우와, 완전 대박.
언니가 마지막에 잘해줬다.
아, 진짜 누나가 안 켰으면 우리 진짜 그냥 죽었어.
진짜 그냥 죽었어.
아, 나 마지막에 언니 없었으면 나 죽었잖아. 후추한테 죽었잖아.
삼식자 까비.
아, 됐다.
까비. <laughs> 까비? 자, 저희 마지막 판이었고요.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 판 레전드로 끝나서 너무 기분 좋고요. 수고하셨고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